여러분, 한때 머리숱 많았던 그 시절 기억나십니까? 머리 감고 욕실 거울을 보며 오늘도 괜찮네 라며 스스로 미소 지었던 그 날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머리숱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머리 한 움큼이 빠지고 빗에 남은 낯가닥 머리카락을 볼 때마다 가슴 한켠이 시려옵니다. 이제 나도 끝인가? 그렇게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머리 빠짐이 단지 나이 탓 때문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당신의 존재감, 자존감, 심지어 사회 속 위치감까지 하루하루 조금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기 매일 아침 이불 들어올리기 무섭다고 말하던 72세 할아버지. 머리카락이 빠지고 남은 머리도 가늘어져서 자신감이 바닥이 되셨던 분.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보면 할아버지다 하고 지나친다오. 손주가 나보고 거기 서 있으라고 하면 왜 할아버지야 이런 눈빛이 느껴진다오. 그 말 한마디가 머리카락이 단순히 빠지는 걸 넘어서 나라는 사람의 일부가 지워지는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그 지워지는 느낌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조금이나마 되돌릴 수 있는 실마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왜 머리카락이 점점 사라지는지 단지 나이 탓이 아니라 몸 안에서, 두피에서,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진짜 원인들이 있습니다. 30분 뒤 당신은 그 원인을 알게 되고 다시 한번 거울 속 자신의 눈빛을 회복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봅니다. 60대부터 머리숱 줄어드는 진짜 이유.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은 모낭, 즉 머리카락이 돋아나는 뿌리가 나이 들며 변한다는 점입니다. 머리카락은 단 하나의 줄기세포 덩어리에서 시작합니다. 젊을 땐 이 줄기세포가 활발하게 머리를 만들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줄기세포가 점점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무슨 변화가 있을까요? 첫째, 성장 주기가 단축됩니다. 머리카락이 자라는 기간이 과거보다 짧아지고 쉬는 기간이 늘어요. 예전에는 5년씩 자라던 머리카락이 이제는 2년, 3년만 자라고 빠져버리는 거죠. 둘째, 모발 굵기가 감소합니다. 이전에는 굵고 튼튼했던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고 힘이 약해집니다. 마치 튼튼한 밧줄이 실처럼 가늘어지는 것과 같아요. 셋째, 모낭수 자체가 감소합니다. 어떤 모낭은 아예 새로운 머리를 만들지 않고 휴지 상태로 남습니다.
공장이 문을 닫는 것처럼요. 즉, 하루에 빠지는 머리가 많아졌다는 것은 원인이 아니라 빠지는 양이 새로 나는 양보다 많아진 결과인 셈입니다. 제가 만난 65세 김정숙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전엔 파마하고 염색하는 게 즐거웠는데 이제는 미용실 가기가 무서워요. 머리 감을 때마다 배수구가 막힐 정도로 빠지니까요. 하지만 줄기세포만 문제가 아니라 나이가 들며 몸 안, 특히 호르몬 환경도 달라집니다. 남성은 물론이고 여성도 폐경 이후 또 다른 탈모 패턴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더 받게 되거든요. 70세 박순자 어르신의 경우가 그랬어요. 50대 폐경 후부터 머리가 빠지기 시작했는데 60대 되니까 정수리가 훤히 보이기 시작했어요. 남편보다 제가 더 대머리가 될 것 같아요. 또한 두피 피부 자체도 나이와 함께 변합니다. 피부 탄력은 떨어지고 혈관과 림프 순환도 느려지기 쉽죠. 혈류가 줄면 모낭의 영양과 산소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머리 성장도 자연히 약해집니다. 게다가 노화로 인해 생긴 미세한 염증, 산화 스트레스도 모낭을 자꾸 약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변화들이 겹치면 두피 환경이 점점 나빠지고 머리는 얇아지며 빠지기 쉬운 구조로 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탈모가 노화 때문에 생긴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탈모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유전, 호르몬, 스트레스, 영양 상태, 약물, 질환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유전적 탈모는 나이가 들수록 증상이 나타나기 쉽고 진행도 느리지만 확실합니다. 반면 영양 부족, 빈혈, 갑상선 문제, 약 부작용, 스트레스 등으로 생기는 탈모는 일시적이거나 회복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작년에 만난 68세 이영호 어르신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원인이었어요. 약물 치료 3개월 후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죠. 그래서 중요한 건 왜 빠지는지 원인을 아는 것입니다. 잘못 진단하면 노화라며 포기하지만 실제로는 해결 가능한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 만약 머리가 갑자기 많이 빠지거나 부분 탈모가 생겼다면 피부과 전문의나 탈모 전문가에게 진단받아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럼 이미 늙었으니 포기? 아닙니다. 비록 완전한 회복이 어렵다 하더라도 탈모 속도를 늦추고 머리숱을 오래 유지하는 건 가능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생활 습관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충분한 영양 섭취입니다. 단백질, 철분, 비타민, 무기질을 균형 있게 드세요. 특히 단백질이 모발의 주 성분입니다.
매일 달걀 2개, 두부 반모, 검은콩 한 줌. 이것만 챙겨도 머리카락이 달라집니다. 73세 최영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달걀 2개와 검은콩 두유를 드시기 시작한 후 3개월 만에 머리카락이 굵어지는 걸 느끼셨대요. 둘째, 두피 혈액순환을 도우세요. 가볍게 하루 1분에서 2분 두피 마사지를 하세요. 샤워 후 따뜻한 물로 두피를 부드럽게 씻기. 혈류가 좋아지면 모근도 영향을 잘 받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지그시 누르면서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세요. 이마부터 정수리, 뒤통수까지 골고루요. 셋째, 염증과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흡연, 과도한 음주, 자극 강한 헤어 제품은 피하십시오. 이들은 두피 염증과 산화를 일으켜 모낭을 약하게 만듭니다. 특히 펌이나 염색을 자주 하시는 분들 3개월에 한 번 정도로 줄여보세요. 두피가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넷째, 빠르게 진단받으세요. 갑자기 머리 빠짐이 심하거나 부분 탈모가 생기면 지체 없이 피부과를 방문하세요. 노화성 탈모가 아닌 경우 원인 치료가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도 꾸준히 하면 머리 빠지는 속도를 늦추고 남은 모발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어요. 제가 10년 동안 지켜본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6세 김철수 어르신은 60대부터 탈모 관리를 시작하셨어요. 매일 두피 마사지, 단백질 섭취, 스트레스 관리. 지금도 머리숱이 또래보다 훨씬 많으세요. 같은 나이의 박영호 어르신은 탈모는 어쩔 수 없다며 방치하셨어요. 지금은 거의 대머리가 되셨고 외출할 때 항상 모자를 쓰세요. 두 분의 차이가 뭘까요? 포기하지 않고 관리한 것과 포기한 것의 차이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빠지는 건 단순한 노화 탓만은 아닙니다. 몸 안체계, 모낭 줄기세포, 두피 환경 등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결과죠. 하지만 절대 늦은 때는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두피를 살피고 생활 습관을 바꾸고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면 됩니다. 머리숱 줄었어, 이젠 어쩔 수 없지라며 포기하실 필요 없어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그 속도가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달걀 하나 더 드시는 것부터, 머리 감을 때 1분만 두피 마사지하는 것부터, 일주일에 한 번 검은콩 삶아 드시는 것부터, 3개월 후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덜 빠진 걸 보실 거예요. 6개월 후엔 거울 속 정수리가 조금 덜 비어 보일 거예요. 머리카락은 우리의 자존심이고 젊음의 상징이고 활력의 증거입니다.
그걸 지키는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편에서는 일상에서 우리가 무심코 하는 탈모 유발 습관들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부터 함께 관리 시작해봐요. 다시 한번 거울 속에서 당당한 자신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